자, 스트라이크. 원스트라이크. 자, 투아웃에 주자 일 루인 상황이고요. 자, 이 루 잡으면서, 자, 게임. 승리볼을 좀 치기가 쉽지는 않을 거라, 저학년 선수들이. 자, 원볼. 자, 스트라이크. 자, 원스트라이크 원볼. 자, 원스트라이크 투볼, 투스트라이크 원볼. 자, 원아웃 상황이고요. 자, 우리 황승희 선수 안정적으로, 예, 볼 던져주고 있고요. 예, 워낙 공이 빠르기 때문에. 자, 스트라이크. 자, 투아웃. 황승희 선수 가볍게 오 회 말 수비 마무리하면 좋겠습니다. 자, 원스트라이크. 자, 승현이 잘 잡았고, 아웃.
오! 아, 깜짝이야. 에이.